사람을 정확히 알고 싶다면 말이 아니라 이 5가지를 봐야 합니다. 첫 번째, 문제 생겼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. 누가 실수했을 때 이해하는지 아니면 공격하는지. 심성은 평화가 아닌 위기에서 드러납니다. 두 번째, 힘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는지. 노인, 직원, 약자에게 무례한 사람이라면 그게 진짜예요. 인간성은 위가 아닌 아래를 대할 때 보입니다. 세 번째, 말보다 행동이 일치하는지. 말만 번지르르하고 행동은 딴판이면 가짜입니다. 진짜 마음은 지켜온 행동에 있어요. 네 번째, 작은 배려를 습관처럼 하는지. 챙겨주는 말투, 먼저 양보하는 태도, 자연스러운 고마움. 배려는 거창한 게 아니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입니다. 다섯 번째, 당황했을 때 무슨 표정을 짓는지. 갑작스러운 질문, 불편한 상황에서 나오는 눈빛. 본심은 무방비한 순간에 튀어나옵니다. 사람은 꾸밀 수 있어도 패턴은 절대 못 속입니다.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세요.